먼저 연예 뉴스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 어린 인사를 전합니다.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이 쏟아지는 가운데에서도 케이비에스 일 위 전국노래자랑은 오랜 세월 동안 국민의 사랑을 받아온 특별한 음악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세대를 잇고 웃음과 감동을 나누며 새로운 가능성을 지닌 인재들을 대중에게 소개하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이 프로그램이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이유는 바로 그 따뜻함과 친근함, 그리고 한국적인 공동체 정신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에 방송된 경기도 안양시 편은 문화와 활기가 넘치는 도시 안양을 배경으로 다양한 연령대와 개성 있는 참가자들이 펼치는 다채로운 무대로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최근 트로트 신예로 주목받고 있는 가수 박지현은 이날 오프닝 무대를 맡아 우리는 된다니까 라는 곡을 통해 강력한 가창력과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현장을 압도하며 관객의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축하 공연을 넘어 현재 트로트 장르가 어디까지 진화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전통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박지현의 퍼포먼스는 이날 방송의 완벽한 시작을 알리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켜지고 첫 음이 흘러나오는 순간 박지현은 남다른 아우라를 품고 무대 위에 등장했습니다. 세련된 수트를 입고 여유있는 미소를 지닌 그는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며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우리는 된다니까는 단지 축하 무대의 곡이 아닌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확신이 담긴 메시지 그 자체였으며 그 메시지는 곧장 관객의 마음속으로 전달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음성은 따뜻하면서도 강렬했습니다. 탄탄한 저음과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고음, 그리고 안정된 발성은 음악적 완성도를 높였고 무대 위에서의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퍼포먼스는 공연 전체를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마이크 앞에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눈빛과 제스처로 관객과 교감하며 무대를 살아 숨쉬게 했습니다. 관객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박수 소리는 연이어 터졌고 환호성은 무대를 가득 메웠습니다. 곳곳에서는 관객들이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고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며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무더운 여름의 오후, 박지현의 무대는 그야말로 청량한 음악의 샤워와도 같았으며 분위기를 단숨에 고조시켰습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축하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관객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인사였고 프로그램 전체의 활기찬 시작을 알리는 완벽한 오프닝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노래를 통해 이야기했고 감정을 통해 소통했으며 그 순간만큼은 모든 이들이 하나 되어 음악에 몰입하는 특별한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의 강렬한 오프닝 무대로 시작된 이번 전국노래자랑 안양시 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순간도 지루할 틈 없는 다채로운 음악 축제였습니다. 무대에 오른 모든 가수들은 각자의 매력과 개성을 뽐내며 관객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강문경의 더하기 곱하기는 감성을 자극했고 미스김의 될 놈은 전통적인 매력으로 관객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남산의 사랑꾼 무대는 에너지 넘치고 밝은 분위기로 현장의 분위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날 무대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박지현과 한혜진의 즉석 듀엣 무대였습니다. 너는 내 남자를 함께 부르며 두 사람은 마치 오랜 호흡을 맞춘 듀오처럼 완벽한 하모니를 자랑했습니다. 박지현의 따뜻한 중저음과 한혜진의 힘있는 고음이 어우러져 관객의 심장을 울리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애초에 예정되지 않았던 이 특별한 무대는 관객에게 주어진 깜짝 선물처럼 느껴졌고 순식간에 장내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호흡은 단지 음악적인 부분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눈빛, 제스처, 무대 위에서의 움직임까지 서로를 존중하며 자연스럽게 어우러졌고 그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무대 중앙으로 함께 나와 후렴을 부르던 장면은 이날 공연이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관객과 아티스트가 하나 되어 만들어낸 감동의 무대, 그 열기는 무더운 여름을 잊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전문 가수들의 무대뿐만 아니라 전국노래자랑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남녀노소 누구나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안양시 어린이 참가자들의 등장은 이날 방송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학생부터 안양시 어린이 치어리딩 팀까지 작은 체구 속에 담긴 당당한 에너지와 맑고 깨끗한 목소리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한 초등학생은 흥아리랑을 구수하게 소화하며 관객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또 다른 참가자는 고민중독을 상큼하게 불러 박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안양 어린이 치어리딩 팀의 무대는 활기차고 역동적인 퍼포먼스로 행사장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동작, 해맑은 미소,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순수한 열정은 어른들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이 어린 참가자들의 무대는 시원한 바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기술적인 완성도보다는 진심과 즐거움이 전해졌고 그 감동은 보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세대와 감성이 어우러지는 진정한 음악 축제로 완성되었습니다. 전국노래자랑에서의 인상적인 오프닝 무대 이후 박지현은 단순한 축하 무대의 주인공을 넘어 한국 트로트 신세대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탄탄한 가창력, 현대적인 음악 감각, 그리고 전통을 존중하는 태도까지 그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대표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녹아버려요라는 신곡을 발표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곡은 장윤정이 장공장이라는 필명으로 작사, 작곡한 세미 트로트 곡으로 섬세한 감정 표현과 귀에 감기는 멜로디, 그리고 박지현 특유의 매력적인 음색이 어우러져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곡을 통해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젊은 세대까지도 그의 음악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잡은 성공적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트로트는 고루하지 않고 세련되며 스타일링과 무대 매너 또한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아우릅니다. 트로트는 어르신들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을 깨고 세대를 넘나드는 음악으로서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는 박지현은 그야말로 괴물 신인이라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전통의 맥을 잇되 새로운 감각으로 다시 태어나는 트로트 그 중심에 바로 박지현이 있습니다. 강렬한 오프닝 무대부터 즉석 듀엣, 아이들의 순수한 무대와 중견 가수들의 깊이 있는 열창까지 전국노래자랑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세대와 감성이 교차하며 한국 음악 문화의 가치를 함께 나누는 축제의 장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박지현이 있습니다. 그는 전통의 뿌리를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트로트의 또 다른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주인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열정, 탄탄한 실력, 그리고 시대를 읽는 감각까지 박지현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트로트를 다음 세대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줄 수 있는 가교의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나이와 취향을 뛰어넘어 누구에게나 다가갈 수 있는 따뜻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이 바로 지금의 대중이 그를 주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전국노래자랑은 앞으로도 세대를 잇는 무대이자 새로운 목소리를 만날 수 있는 창구로서 그 역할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매주 새로운 이야기와 새로운 얼굴들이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이 프로그램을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꾸준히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악은 시대를 초월한 언어이며 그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처럼 감동적인 무대 이야기와 흥미로운 음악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연예 뉴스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뜨거운 소식과 유망한 아티스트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